안녕하세요, 몰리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요, 맞습니다. 바로바로 먹방 두 번째 시간. 저기 제자리인데요?
어쩔?
혹시 좀 비켜주실래요? 간식? 자, 간식 주면 비켜주시는 거예요?
오케이.
자, 손. 아니, 손. 옳지, that's right, you're so smart dog. 안녕하세요, 혜안입니다.
난 몰리.
네, 저번 먹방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음, 굉장히 어색하고 민망했었는데요. 아니 근데 <laughs> 그것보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보셨어요? 제가 뭐 많이 먹는 것도 맛있게 먹는 것도 아닌데 아, 많이 보셔가지고 굉장히 좀 뭐 좋았지만 당황스러웠는데요. 예? 아, 몰리 때문에 봤다고요?
이제 알았냐?
<laughs> 자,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제가 저번에 올렸던 투표 기억하십니까? 너구리에 있는 다시마를 먹냐 안 먹냐, 무려 십오만 명이 투표를 했었는데 정확하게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졌습니다. 정말 엄청난 수치 아닙니까? 아니, 이건 누가 짜라고 해도 이렇게 못 짜요. 그러니까 칠만 오천 명은 먹는다, 칠만 오천 명은 안 먹는다, 이 의견으로 나눠줬는데, 그래서 오늘 준비한 메뉴는 무엇이냐? 바로바로 너구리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너구리에는 이렇게 내용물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봉지와 컵라면 모두 이렇게 다시마가 들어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어, 이거 약간 눈썹 같기도 하고. 어? 이거 몰리 네 눈썹 아니야? 너 눈썹에 다시마 있는데? 네, 아무튼 지금 이 다시마를 먹느냐 마느냐가 문제인데요. 그리고 하나 제가 지금 놓으면서 안 건데, 봉지라면 다시마가 컵라면 다시마보다 좀 큽니다. 오늘의 지식, 봉지라면 다시마가 컵라면 다시마보다 크다. 따라단딴. 몰리 너도 따라단딴. 자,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. 그럼 혜안님은 다시마 드세요, 안 드세요? 저는 먹습니다. 아니 이걸 왜 안 먹어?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? 이게 국물 내기용이라고 안 먹는 사람들? 그럼 이것도 먹지 말아야 돼요. 이게 진짜 국물 내기, 오케이. 그래, 이거 그렇다 쳐. 그럼 이 두 개 진짜 국물 내려고 만든 분말 스프 아닙니까? 예? 그럼 이것도 먹지 말아야지. 국물 내기 위한 그런 스프잖아요. 예? 너무 억지라고요? 아니 엄지. 자, 그러면은 이 녀석들을 한번 끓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분만 기다려.
Come on, 쫄깃쫄깃 헤이 어동통통 헤이 no 심너구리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든지 말든지.
네, 이렇게 끓여왔습니다. 또 라면만 먹으면 서운할 것 같아서 이렇게 김치를 담아왔고요. 왜 이렇게 크게 담았냐고요? <laughs> 집에 그릇이 그릇이 없습니다. 예, 예, 죄송하고 이거는 저희 엄마표 김치는 아니고요. 예, 저희 어머니가 김치를 안 주세요. 그래서 비비고등학교에서 나온 뭐 얼마인지는 기억은 안 나지만 대충 주변 마트에서 주워왔던 걸로 기억합니다. 비비고 김치. 광고 아닙니다. 여기 있는 모든 게 다 광고 아니고 제 돈 재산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. 뭐냐면 전주 비빔. 이거 있어야죠. 여기 딱 올려가지고 you know what I'm saying? 그리고 먹기 전에 우리 몰리가 또 킁킁거리고 이렇게 있는데 또 저 혼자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또 그건 고등생물로서의 도리가 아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제이의 더그쇼 갑니다. 몰리씨 벌써부터 입담이 아니 입맛 따시고 계신 가운데 자, 갑니다. 하이파이브!
호이자.
That's right! 자, 그러면 한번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부터 먹을까요? 이거부터 먹을까요? 봉지요? 응, 컵라면. 자, 컵라면이 빨리 익기 때문에 네, 컵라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예. 야, 제가 이거 녹화한다고 또 밥 안 먹었거든요. 자, 이거 보세요. 이야, 와, 이거를 지금 새벽에 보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 죄송합니다. 예, 맛있게 먹을게요, 그 대신. 와, 진짜. 자, 먼저 편집자님, 아, 음, 잘 드시네. 아, 편집자님 한 입 드리고. Wow, the 너구리 is the fucking best. 제가 너구리를 다시마 때문에 찍은 이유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라면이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전 단연컨대 너구리. 연락 주시고요. 예. 아니 이걸 안, 이걸 안 먹는다고? 이, 이거? 이걸 안 먹는다고 이거? 아, 음, 이거 오독오독하는 소리 들으세요? 오독 오독 오독.
오도.
와, 이제 비비고등학교표 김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다 딱 올려가지고 싹 얹어가지고 딱. 자, 저번에 어머니 안 드렸는데, 자, 어머니 아, 응, 안 줘.
효자네 크크.
와, 그러니까 너구리 진짜 이거 제가 학교 다닐 때 피씨방에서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. 그때는 이제 그때는 뭐? 흡연부스, 금연구역 그런 거 없었습니다. 요즘 아들이 이래서 안 돼. 우리 때는 막 그냥 응? 이거 한 입 이렇게 먹고 옆에서 리지하는 아저씨들 담배 냄새 맡고 막 그랬어.
꼰대네 크크.
근데 사실 저도 요즘 사람입니다. 요즘 비티에스 세대라고 하죠. 예, 저 비티에스 노래 듣고 막 그랬어요, 이렇게.
나 다 먹었어.
와, 진짜 맛있다. 그리고 이거 바로 먹을게요.
어? 여기는 전주? 전주 한옥마을이 보이는데요? 몰리씨, 한입 하실래요?
응.
아, 응, 안 돼.
야.
이제 이걸 개봉 박두합니다. 개봉 박두. 이야. 근데 봉지라면이랑 컵라면이랑 둘 다 매력이 있어요. 둘이 약간 맛이 달라. 저는 근데 봉지라면을 더 좋아하긴 합니다. 그리고 너구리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친구들끼리 라면을 다 같이 끓여 먹잖아요. 그러면 너구리 다시마를 안 먹는 친구가 한두 명씩은 꼭 있어. 그럼 그 친구 걸 이렇게 하나씩, 어? 너 다시마 안 먹어? 어, 나 다시마 안 먹는데? 그거 국물 내기용 아니야? 응, 게이드. 음, that tastes so good. 너구리가 이래서 좋습니다. 여러분들 너구리 하세요. 제가 말을 하면서 해가지고 안 그래도 통통한 면이 더 통통해졌습니다. 예. 자, 면치기 갑니다. 면치기. 어, 또. 아, 죄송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죄송합니다. 예. 옆에서 몰리가 되게 한심하게 쳐다보는데 다시 천천히. 역시 과유불급입니다. 천천히 먹을게요. 와, 이 속은 촉촉하지만 겉은 살짝 바삭한, 이게 정말 너구리의 매력이 아닐까. 아, 이거 말해야 되는데 자꾸 <laughs> 먹게 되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 너무 맛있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예.
야, 나는?
어? 너구리가 세 개네요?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 또 컵라면이 서운하대요. 자, 여러분 한 입 드시고, 아, 음! 전주 비빔 삼각. 이 전, 이렇게 입에 있을 때 말하지 말라 그랬어, 엄마가. 이거 다 먹고 얘기할게요. 이 전주 비빔이 입에 가득 차 있을 때 뭔가 이 수분감을 원해. Oh, I need a water. I need a fucking 수분. 그때 바로 인제약을 들어가지고, 야, 딱 맞아. 아, 김치도 먹어달라고? 오케이. 음, 제가 이 김치 저 김치 다 먹어봤는데 비비고 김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너구리 안에 있는 이런 미역들? 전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해요. 이런 해조류라고 하나요? 이런 것 때문에 또 먹기도 해요. 근데 어묵 같은 게 들어있네요. 어? 원래 있었나? 하지만 개이득이다. 음, 확실히 봉지라면이 좀 더 진해요. 와, 이거 부, 부른 거 봐. <laughs> 이거 봐. 어, 콧물도 먹어주고요. 네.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이것도. 와, 벌써 아쉽네요. 벌써 끝이라니. 이거 어떻게 먹는다? 한 입 크게. 어? 저희 먹방 촬영할 때마다 몰리한테 좀 미안합니다. 예, 몰리 앞에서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 뭐 먹을 때 가장 미안해요. 이렇게 쳐다봐. 막, 뭐 이렇게 막, 이거 막 발로 막 달라고.
그럼 좀 줘봐.
또 마음 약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또 간식을 또 안 줄 수 없는 게 견주의 마음 아니겠습니까? 아이, 오케이. 기분이다. 하나 더 줄게.
개이득.
앉아. 인사. 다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옳지. 아니, 도라를 원래 할 줄 알거든요. 잘 보세요.
돌아. 돌아. 돌. 그래, 오케이. 아무튼 이제 한 입 남았는데 이거 먹어볼게요. 아이고, 몰리씨 여기서 먹고 있어요. 몰리씨 좀만. 어. 아니, 안 빼, <laughs> 안 뺏어, 안 뺏어. 자, 오늘 이렇게 너구리 먹방, 컵라면과 봉지라면 먹방을 해봤는데요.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제가 뭐 엄청 맛있게 먹는 그런 유튜버도 아니고. 아무튼 오늘의 총평, 다시마는 맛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자, 몰리씨 일로 와봐요. 먹느라 바쁘네. 몰리도 안녕. 안녕. 에이, 호응 좀 해줘. 다시 안녕. 산책? 와, 이건 아니지.